참피디님, 한국에서 가장 매운 라면이 나왔대요.
오! 또 매운 거야?
네.
뭐 또 뒤진다 라면이야?
<laughs> 용사라면입니다.
아, 이거 해달라고 그랬는데. 요즘에 경기가 어려우니까 매운 라면 계속 나오네. 그래서 얼마나 매운데?
이게 불닭보다 5배 맵대요.
예? 너 먹어. 와, 용사라면 뭐 메이플 스토리인가 봐. 23,000 스코빌? 하, 이건 좀 위험한데. 스프 하나, 스프 둘. 아, 버섯이, 독버섯이 들어있어요. 후첨이거든?
네.
100% 넣으면 23,000 스코빌. 나 테토남인 거 알지?
알고 있습니다.
자, 다 됐다. 이대로 한번 먹어볼까, 늦기 전에? 팔도라면 맛 나는데? 팔도라면 느낌인데? 아, 맛이 없는데?
<laughs> 맛이 없다고요? <laughs>
팔도의 왕뚜껑에 약간 팔촌 친척. 이거는 거의 뭐 매운맛이 없어요. 그냥 평범해, 라면이. 이거가 메인이잖아.
그쵸?
사나이 아이가 다 때려넣어.
와.
어우.
사나이 맞죠?
어우.
<laughs> 와, 색깔이 무서워지는데요?
아니, 색깔이 검정색이 돼가? 왜 짜장 범벅이 돼가지? 먹어볼게.
와.
아우. 자, 이제 매운가 보자. 살짝살짝 올라오거든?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진짜 안 매운데?